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는 것은 생각만 해도 참 두렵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그 어느 누구도 이 세상에서는 심판을 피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피할 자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인생, 모든 권세, 모든 영광이 그 마지막은 하나님 앞에 마지막 심판을 받게 된다. 그래서 지난주에 봤던 우리 블레셋이나 또 오늘 말씀하시는 이 모압, 하나님께서 심판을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불러 내가 너희를 멸하리라 하고 예언하시고 선포하는 정말 이런 대상이 된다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자 할 때 아마도 가장 예수 믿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그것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나가지 않는 자가 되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아는 말씀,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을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되는 인생인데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주의 음성을 듣고 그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게 되는 자가 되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이 예레미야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심판하는 이 백성들을 향하여 주시는 말씀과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이 너무나 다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떤 인생이 되어야 하는가? 나는 정말 어떤 인생으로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하는 우리 마음의 가장 소중한 결단.
우리가 여러 가지 말씀을 이렇게 듣다 보면 정말 우리가 어디 어떤 말씀에 내가 붙들려 살아가야 되는가? 과연 어느 말씀이 정말 내가 바라봐야 되는 그 말씀인가? 참 우리 마음이 혼돈된 때가 많습니다. 그때마다 나는 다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여전히 부족한 인생이지만 주님, 오직 내가 소망하는 분, 내가 의지하는 분, 나의 구주가 되시는 분 예수님이십니다 하는 그 한 가지만이라도 우리 마음속에 꼭 기억하게 될 때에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는 이러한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주님께 나가는 것. 그래서 우리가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자주 듣습니다. 또 로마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로마서 8장 1절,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래요. 아까 요한복음 5장 24절에서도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는 말을 다른 번역에 보면, 원본에 보면 이 심판이 하나님의 정죄에 이르지 아니한다, 이렇게 또 말씀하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못 박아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만세 반석이 되셔서 내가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우리가 세상에서 잘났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 마지막 순간, 이제는 다시는 기회가 없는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서게 되면 우리는 한없이 연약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아무리 하나님 앞에 내가 많은 것을 준비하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았어요, 하나님 이 정도면 괜찮나요 하고 아무리 가도요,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우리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런 의도, 아무런 거룩함도 하나님 앞에 보여드릴 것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자칫 잘못 생각하면 내가 나의 의와 나의 거룩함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당연히 거룩하게 살아야 하고 당연히 우리가 의롭게 살아야 하지만, 그러나 나의 의는 누구예요?
예수님이 나의 의가 된다는 거죠. 예수님이 흘려주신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의 의와 거룩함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내가 늘 주님, 내가 주님 닮기 원해요. 주님 안에 거하길 원해요. 주님 가신 그 길을 나도 가기 원해요 하는 간절한 소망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오늘 예레미야서 이 말씀 가운데서 이 모압, 하나님께서 왜 모압을 들어서 이렇게 여기 말씀에 기록했을까? 여러분, 모압 족속은 우리가 알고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모압 족속이 누구죠? 이 모압은 롯의 맏아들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롯의 딸들이, 우리 창세기 19장에 보면 그 내용이 자세하게 나오죠. 롯이 그 딸들에게 얘들아, 우리가 우리 후손이 없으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 관계해서 우리 자손을 낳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롯은 전혀 몰랐습니다. 절대 그럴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롯의 딸들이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자랐기에 그들은 그것이 자기들이 할 수 있는 한 방법으로 알았던 모양입니다. 자기 아버지에게 술을 많이 취하게 한 후에 이 맏딸과 또 이 동생이 둘 다 자손을 낳습니다. 바로 그 아들이 첫째가 모압이요, 둘째가 암몬이라. 그 둘째 아들의 이름은 베남미라 하는데, 베남미가 암몬 족속의 머리가 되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이 모압 족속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뭔가? 한번 생각해 보면요, 이 롯의 가족들도 아브라함에 속한 가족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아는 가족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가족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또다시 생각해 보면 이 세상에서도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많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교회를 나가요. 나는 오래전부터 나는 예수 믿는 집안의 사람이에요. 그렇게 말하면서도 그 마음속에 정작 우리가 흔히 보게 되지요. 입술로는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내가 교회에 속했다 하면서도 내 마음속에 진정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주님을 모시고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많지 않다는 것이죠.
겉으로는 내가 예수 믿는다 말하는데 내 속에는 예수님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나도 아브라함에게 속한 자라고 말은 할지라도 그 가운데 진정한 믿음을 갖지 못한 사람들, 그런 성도들, 그런 교우들을 우리는 모압 족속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모압 사상이라 그러죠. 모압 족속들이 어떤 인생을 살았는가, 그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의 속한 자라고 하면서 정말 아브라함과 가까운 가족이라 말하면서도 사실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사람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 우리 잠시 그냥 몇 절만 한번 살펴보면서 이 모압 자손들은 어떤 사람이었던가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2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하지요. 모압의 칭송이 없어졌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을 통해 알게 되는 것은 이 세상에서 모압 족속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는 자였다 말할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세상에서 잘 사는 자들입니다. 강대하고 부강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오히려 세상을 의지하고 이 세상에서 부함을 누리고 또 안락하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의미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성공했다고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 심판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이 모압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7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 모압 족속이 어떤 사람이었던가. 7절을 보니 네가 네 공작과 보물을 의뢰했다 그렇게 말하죠. 이 공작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들의 재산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이 세상의 부요함, 이 세상의 재물, 이 세상의 권세, 권력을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겉으로는 내가 하나님 믿는 가족이라 말해도 정작 자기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나의 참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마음이 없었습니다. 자신들의 재물이, 자신들의 권세가 이것이 자신들의 우상이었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또 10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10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일을 태만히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진정 주님을 향한 헌신도, 내가 주님을 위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을 위해서 하는 어떤 이런 마음의 진정한 하나님이 보시기에 받으실 만한 그런 헌신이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11절 말씀, 11절 말씀을 보니 이렇게 말합니다. 모압은 예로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다. 그래요. 그들이 이 세상에서 편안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정말 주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정말 말할 수 없는 고난과 시련 속에 살아가는 사람이 많은데, 이 모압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 세상에서 평안함을 누립니다. 안락함을 누립니다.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이 세상과 오히려 세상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사람. 우리가 이렇게 예수 믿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수많은 우리 성도들도 우리 교인들도 이 길을 따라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13절 말씀 한번 또 보세요. 13절 말씀을 보니 이 모압 족속들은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못으로 인하여 수치를 당하리로다. 그들이 우상 숭배했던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하나님은 참으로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우상을 숭배하는 자기의 업적과 자기의 보물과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 살아가는 그런 우상 숭배자들이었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14절 말씀을 보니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전쟁의 맹사라 하느냐. 능력 있는 자들이었어요. 전쟁할 때마다 자기들이 승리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자기의 힘을 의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이제 쭉 넘어가서 29절 말씀을 보십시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 자고와 오만과 자긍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말씀하고 있죠. 참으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 가장 악한 것이 우리 인생의 교만이라 말하는데, 이 모압 족속이 바로 교만의 극치를 달리는 사람이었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여러분, 발락 왕이라고 하는 왕의 이름을 여러분 들어봤을 것입니다. 이 발락 왕이 바로 모압 왕이었습니다. 그가 무슨 일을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으로 올라갈 때에 이 모압 왕이 그 선지자 발람을 불러가지고 내가 너희에게 돈을 줄 테니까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고 그래가지고는 난리를 쳤는데, 이 세상의 발람이 또 그 말을 듣고 정말 마음이 또 솔깃해가지고 저주하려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나 결국에는 오히려 그 백성을 축복하는 것으로 끝이 났다 하는 성경의 기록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축복하시기를 원하심이 하나님께서 간절히 원하는 소원인데, 세상에 하나님의 축복을 저주로 바꾸려고 하는 바로 그 모압의 교만, 모압의 악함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 때에 이 모압이 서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모압 땅에 살아가는 모압 사람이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출신과 그들의 혈통과 그들의 악함을 보고 무조건 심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 모압 땅에서 정말 아주 미천한 자였지만 하나님께서 귀하게 그 아름다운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셨던 사람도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일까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룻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이 힘들고 어려웠을 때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가는 삶이 너무 힘들어서 저 잘 사는 모압을 보니까 저기 가면 내가 잘 살 수 있을 텐데 하고 이민 갔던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베들레헴에 살았던 이스라엘 사람이었죠. 그 가정이 모압 땅으로 이민을 갑니다. 그런데 세상에 그곳에 가서 죽어버리고, 그리고 자신들의 두 아들도 죽고, 그 며느리 중에 한 사람이 그 나오미의 그 슬픔을 겪는 그 나오미의 하나님을 마음속에 붙게 되어서 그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정말 그 시오미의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끝까지 나는 어머님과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나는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기를 원합니다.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지 않는 한 나는 절대로 떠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그 잘 사는 모압 땅에서 그 폐가 망신한 그 한 가정을 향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고 그가 믿게 된 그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그 시어미를 따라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룻, 그 룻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족보에 드는 정말 너무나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의 여인으로 주님께서 축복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세상의 악함 가운데 정말 그 전혀 이곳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하는 그런 곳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께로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가진 심령을 하나님은 절대로 멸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미천한 가정에, 고통받는 가정에, 소망 없는 가정에, 모든 것이 끝난 가정 속에서도 하나님을 깨닫고 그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 모압 여인을 들어서 다윗의 할머니가 되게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조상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의 족보에 그 이름이 올라가는 것 보면 우리가 아무리 멸망의 자손이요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혈통, 그런 출신, 그런 가정, 그런 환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내 마음 속에 주님의 사랑, 우리 주님이 나의 생명이 되신다. 내가 주님께로 나아가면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다. 내가 지금 당장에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내가 예수님을 의지하면, 지금이라도 내가 주님 안에서 살아가면 주님께서 나를 심판에 이르게 하지 아니하신다. 오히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신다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인생이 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부강함, 이 세상의 우리의 보물, 우리의 업적, 이 세상의 우리의 강함, 그 모든 것, 세상의 평안함과 안락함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의지할 것, 참으로 나를 심판에서 건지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우리 주님이 나의 참 소망이요 참 생명이요 내가 영원히 붙들어야 할 나의 주님이라고 합니다. 이 사실을 오늘 이 아침에도 이 모압을 향하여 멸망을 예언하시고 심판을 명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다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크신 은혜와 정말 모압 여인 룻이 누렸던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